안녕하세요. 소식지를 읽어주는 여자 구로가 좋다의 DJ 김보혜입니다. 어느덧 봄, 여름, 가을을 지나 겨울로 접어들었습니다. 12월은 1년 중 눈이 가장 많이 내린다는 21번째 절기 대설과 겨울에 이르렀다는 뜻의 동지가 있는데요. 겨울 추위가 매서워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길 바라며 구로가 좋다 12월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은 기획 코너 구로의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 안내입니다. 우리 동네 이웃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성금과 성품을 후원받아 지원하는 구로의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이 겨울을 맞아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. 사업 기간은 2024년 2월 14일까지 진행되며 모금을 원하는 분은 구로구 복지정책과 구로희망복지재단, 각 동주민센터로 방문하시면 됩니다. 우리 동네의 겨울을 따뜻한 희망으로 가득 채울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눠주세요. 눈 내릴 때 필요한 제설함과 제설도구함, 구로구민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하세요. 폭설이 올 때면 찾게 되는 제설함과 제설도구함. 우리 집 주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아볼까요? 각 제설시설물의 구체적인 안내는 서울안전누리 홈페이지를 통해 알 수 있는데요. 서울안전누리 홈페이지에서 재난대비시설 클릭 후 제설시설물 코너로 들어가면 가까운 제설함 위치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구로구에 있는 제설함은 구로중앙로 27길 18 등 주요 간선도로와 이면도로에 107개소가 설치돼 있고, 제설도구함은 신도림역 2번 출구, 천왕역 2번 출구 등 관내 역 주변에 7개소가 설치되어 있는데요. 제설함과 제설도구함은 눈이 많이 오거나 길이 미끄러울 때 구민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구정 소식 안양천 황톳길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맨발로 걸으면 접지 지압 효과로 몸속의 활성산소를 배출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지면서 전국의 맨발 걷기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. 이에 구로구도 안양천에 약 500제곱미터 규모의 황톳길을 조성했는데요. 황토길은 고척교 하부 오른쪽 소단길과 제방길, 서울동물복지지원센터 부근에 설치돼 있습니다. 황토길을 이용하는 구민들은 소단길과 제방길을 오르내리며 눈높이에 따라 각기 다른 안양천의 경관도 함께 즐길 수 있는데요. 황토길을 맨발로 걸은 후 발을 씻을 수 있는 세족장도 마련돼 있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
한파를 미리 대비하는 도로 열선과 온열 의자가 준비되고 있습니다. 겨울철 갑자기 내린 눈으로 자동차 운전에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나 한겨울 찬바람에 버스를 기다리며 추위에 고생한 경험 다들 한 번씩은 겪어보셨을 텐데요. 구로구에서 겨울철에 발생하는 불편사항을 덜어드리고자 도로 열선과 온열 의자를 추가로 설치해 사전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도로 열선이 설치된 곳은 고척동 160-2 등 6곳으로 기존에 설치된 2곳을 포함해 총 8곳의 도로 열선을 운영하게 되며 연말까지 신도림역 등 가로변 버스 정류장 113개소에 온열의자도 설치될 예정입니다. 끝으로 마지막 소식은 4차 산업 분야별 프로젝트 작품 전시 및 미래기술 로봇 시연회에 대한 안내입니다. 행사는 12월 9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신도림역 스마트 구로 홍보관에서 운영되는데요. 인공지능 데모 프로그램 등의 작품을 볼 수 있으며 인공지능 로봇 코딩 체험 행사를 비롯한 여러 체험 행사가 진행됩니다. 8일과 9일에는 대형 로봇 타이탄 시연도 진행될 예정이니 구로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. 어느덧 2023년 연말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한 해 동안 목표로 세워두며 이루고자 했던 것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준비한 구로가 좋다 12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호에서 더욱더 유익하고 생생한 정보 전해드릴게요. 다음 소식지에서 만나요.